에? 제트파워? Ultimate Dragon 밴. 야, 쟤 잡을 수가 없는데 이러면? 이거 어떡하냐? 이길 수가 없는데? 이거 한카리아스한테 dragon 공격을 안 하면 되나? 그러니까 제트 진화를 첫 트 때는 안 했잖아 얘가. 근데 왜 두 번째, 세 번째까지 갑자기 돌변해갖고 하지? 벌차이! 일로와. 너가 좀 막아봐. 저 새끼 좀 막아봐. 날려버려 좀 이 새끼. 안 돼! 지진을 해버려. 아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오케이, 근데 이제 좀 알 것 같아. 한카리아스 나오는 즉시 바로 파르토를 꺼내서 제트 기술을 파르토한테 쓰게 만드는 거야. 이제 여기서 파르토를 꺼내. 지진. 아, 이 젠장을. 잠깐만, 저 새끼 제트 기술 쓸 것 같은데? 무서운데? 악비아르 가봐. 설마 이 새끼. 아! 그만해! 맞춰. 화염볼만 맞춰. 오케이, 잡았어. 일단 한카리아스 죽었고. 포푸니라. 젠장할. 야, 포푸니라도 못 죽여 나 지금. 아, 너무 세요 이 새끼들. 도대체가. 오! 잠깐만. 안녕? 오랜만이다 아이스크. 바통 터치. 뭐야, 누구야? 핫삼을? <laughs> 메가링. 해봤자 죽는데? 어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깨나? 니트로 차지. 오케이, 죽였다. 어! 제발! 다투곰. 야, 쟤 절대 못 잡는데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쟤 바위 타입 기술 써갖고 나 쟤 못 잡았던 거 기억나. 와, 개큰일 났다. 개큰일 났다. 야, 여기를 어떻게 왔는데 여기까지! 바이오텍. 이 미친. <laughs> 아니, 다투곰 뭐에 약해? 잠깐만, 인터넷에 한번 쳐보자. 다투곰은 노멀 단위비어서 격투 타입과 고스트 타입이 있어야 돼. 격투? 아, 나 격투 타입이 없다. 자, 여기서 한번 도박을 해보겠습니다. 풀 회복약을 장크로다일한테. 얘 공격 스킬이 없거든. <laughs> 그래, 또 방어할 줄 알았어 이 새끼야.
오케이. 하, 이제 그놈이다. 다투곰. 에이스번이나 장크로다일이나 뭐 나가면 다 뒤지거든 그냥? 파도 타기로. 제발. 데미지 세거든? 한번 버티고. 제발 에이스번. 제발 화염볼? 한 방에 죽일 수 있나? 제발! 당신은 도대체 뭐죠? 어째서 이런 특수한 힘을 다 사용했는데도 저는 당신에게 질 수밖에 없는 겁니까? 루시엔을 기만한다. <laughs> 루시엔을 기만한다. 아유 바보 새끼. 아유 그냥 편법이란 편법으로 다 쳐쓰고 그냥 나한테 뒤졌네 이 새끼. 아닙니다 보스. 놓으세요. 게이트 가동.
드디어.
드디어 성공한 거야.
보스 해냈군요.
드디어.
우리의 목표가
에너지가 아직 부족하대. <laughs> 바보 새끼들.
오히려 저희가 사용한 다이맥스 같은 힘이 자원을 이상한 곳으로 유도하고 있어요.
뭐라고? 말도 안 돼. 이렇게 다 와서 망할 수는 없잖아! 잠깐만. 야,
으아! 보스!
뭐야. 무슨 일이죠, 리라씨? 방금 그 큰 진동은 뭐였죠? 게이트가 루시엔이 사라졌습니다. 뭐야, 걔는 그럼 간 거야? 이후 소식을 듣고 나타난 그린을 따라 태초마을로 향했다. 오. 다음 날.
그린에게 듣기론 오늘 리그에 도전할 가시나 들었습니다.
어허. 드디어 리그를 도전하는구만. 포켓몬 세상을 즐기기로 했잖아. 석영 구원 리그는 몇 번이고 제패했어. 골드, 파이어, 레드, 소울실버 그리고 렛츠고까지. 아무튼 그 그룹 빙봉. 그러면 제가 어디로 가야 되죠? 야, 근데 왼쪽에 있는 이 마을들도 다 <laughs> 깨야 되는 거야? 상록시티에서 왼쪽으로 쭉 가야 되나? 석영구원으로 가. 아, 석영구원. 저로 가야 되는구만. 이제 열렸나봐. 헉! 아니 여기는 하우. 야, 브금이 달라졌어. 야, 잠깐만. 이 형님 빡센데. 에?
이 자식 봐라. 화염 포켓몬이 지진을 써? 양심이가 없구만. 뭐 단단게 굉장히 단단할 것 같이 생겼는데? 자포코일 일로와. 야! 아이 미친. 안 아프다 이놈아. 회복약. 야, 얘가 평범한 트레이너는 아니었네. 회복약까지 써? 야! 우와, 못 이기는 줄 알았네. 아니, 너 뭐야? <laughs> 에? 그냥 막 그냥 가버리는데? 야, 또 회복하고 와야 되잖아. 제발 누구 더 없기를. 야, 여기는 좀 다른 애들이 있나? 아, 아니네요. 이거 오히려 여기서 좀 레벨업을 할까? 경험치작 좀? 잠깐만. 잠깐만요. 저 회복해야 되는데요? 아, 일단은 일단 싸워보자. 그래. 야, 너네 뭐야? 미호. 아, 마리두송. 아니네, 뭐야? 어? 잠깐, 잠깐. 근데 얘네 무슨 타입이야 도대체? 오, 야, 쟤 화났어. 뭐야? 모르페코 왜 이렇게 화났어 저거? 제발. 와, 아, 망했다. 개망했다 이거. 아, 지지요. 아, 이거 부유하고 있는 비행 타입이 있어야 될 것 같아. 버렌지나, 너 그냥 가. 초롱수는 뭐야? <laughs> 모노두, 어? 나와버렸다. <laughs> 대박이 나와버렸다. 자, 일단 모노두 형님 잠깐 키우기 가겠습니다. 모노두 형님이 삼삼드레로 진화할 때까지 난 멈추지 않겠어. 이 뭐야 이거? 야, 잠깐만, 이 친구 이 자식 그거 같은데? 1% 확률로 나오는 걔네 같은데? 야, 이거 몬스터볼 다 쓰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? 야? 아! 오케이, 모노두 짱.
나쁜 음모. 배우지 마. 아, 진화를 해버리겠. 아, 모노두가 쌍두로 진화를 <laughs> 해버려. 아, 쌍두. 아, 쌍두로 진화를 해버리겠. 와우. 어이 메탕! 너희 개 같은 새끼고. 그래요, 일단 잡아봅시다. 헤비볼을 써보자. 이거는 얘 체중이 무거우니까. 아, 얘는 뭐지? 아, 뭐지? 아, 진짜 뭐지? 아, 잡았다. 미친놈으로 간다. 얘. 아니, 미친놈. <laughs> 미친놈. 아, 진짜 미친놈이네 이거. 기술 머신에 뭐 배울 수 있는 게 없나 얘는? 기가드레인 뭔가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요. 10만 볼트는 진짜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요. 지진은 진짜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요. <laughs> 트릭룸 이건 안 되고. 아니, 배울 수 있는 게 없잖아. 아니, 된다 된다. 레벨업 한다 이제. 오케이, 미친놈 드디어 레벨업. 드디어. 안녕하세요. 메탕구. 열 메탕구. 예? 뭐야? 아니 벌써 진화해? 뭐 했다고 진화해? 메타그로스. 이렇게 돼버리면 어쩔 수가 없다고요. 이제 회색 시티 가서, 자, 여기 위에 있는 이 하라봉, 여기 뭐가 뭐 있었는데? 응, 메타그로스 나이트. 오이 오이, 메타그로스 나이트 달라고. <laughs> 일단 여기서 뭐 메가진화인가 뭔가 그거 한번 해볼 수 있나? 메가진화 여기 있다! 메가진화 근데 안 돼. 뭐 어떻게 하는 건데 <laughs> 메가진화. 메가진화 가능한가 봐. 야, 근데 지금 메가진화 해봤자 뒤질 거 아니야. 뭐야? 했어! <laughs> 아니 너 뭐야? 미친놈 너 뭐야? 오케이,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제. 야, 뒤졌다 너. 이번에 2대2로 맞짱 까는 거지. 일단 한번 도전해보자. 마리짱이랑 두송씨.
이겼다. 그래, 꺼져 니네 씨. 잠만. 포켓몬 이지랄인데. 아, 이거 돌아가야 되나? 분명히 저 안쪽에 리그를 도전하는 거면은. 오, 미친놈. 야, 저기 미친놈 하나 있다. 아, 어떡하지? 지금. 어? 아! <laughs> 아, 이 젠장할 근데 <laughs> 어이가 없어 죽겠네. 어? 이 사람 뭐야? 야, 이 사람이랑 싸워야 되나봐. 아, 너 누구야? 이름이 미친 네모야? 네모짱. 오케이. 네모가 졌으니까 이제 동그라미가 됐으려나? <laughs> 아무튼 뭐 스구링이고요. 드디어 리그인가? 아니, 드디어 저장이 됐구만. <laughs> 야, 가자 이제 석영고원. 오! 뭐야 여기는? 어디로 가야 돼? 위로 가야 되나? 어! 야, 여기도 있네. 야, 이거 뭐야? 구매. <gasps> 다 파는구만. 얘는 뭐야? 이 앞으로 들어가면 리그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. 리그에 들어가 4,000원과 배틀을 시작하겠습니까? 예. 첫 번째는 뭐지? 약간 에스퍼 타입 같은데? 헉! 에스퍼 타입 맞아. 이러면은 잠깐만. 장그로다일 너 괜히 꺼냈다 야. 일단 드래곤. 어? 근데 에이스번도 아마 에스퍼 타입 딜이 세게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. 아니 미친. 역시 사천왕이야. 하지만 나한테는 안 되지. 니트로 차지. 오케이, 한 마리 컷. 엘레이드? 아니 아쿠아 커터를? 안돼. 항야. 아, 젠장할. 젠장할. <laughs> 이런 젠장할. 아니 쟤네가 뭐 에스퍼 타입이야. 쟤 지랄하지 말라 그래. 에스퍼 타입 하나도 없구만 이 새끼들 그냥. 오케이. 카디나르마. 얘는 불 타입 같은데 장크로다일 꺼내자. 오, 맞네. 화이트 포스? 드래곤 다이브.
아, 빗나갔어. 기합구슬. 빗나갔다. 엉, 나도 빗나갔어. <laughs> 야, 니네 뭐하냐? 드래곤 다이브 제발. 하, 씨, 진짜. 지야, 지야. 미친놈! 메가진화 해버려! 메가진화. 가자.
You left me falling and landing inside my grave. I know that you want me dead. I take prescriptions to make me feel a-okay. I know it's all in my